서우강아지 멍멍. 이번에 해볼 게임요. 바로 지금 우리 학교는 어, 피 뭐라고 하는데 해볼게요. 제가 많이 해본 적 많이 해봤지만 해볼게요. 이거 참고로 현질총 아니고 여기 잘 보시면 현금이 보입니다. 거길 그 현금이 이백이 넘으면 무료로 살 수 있는 총입니다. 나머지는 다 현질해야 해. 저는 무섭게 새벽으로 갑니다. 이맛에 소레시지 없냐? 어, 지원 사격 할까요? 저? 지원 사격해? 쑥배기. 어, 쑥배기가 아니고 뚝배기. 똑딱. 전 지원 사격 갈게요. 뚝배기. 바로 저는 지원 사격 갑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뭐 죽으면 이렇게 뭐 떠요. 그래 또 들어오면 컷. 자, 그리고 저 참고로 어, 토탈이 열심히 합니다. 어, 나 잠깐만요. 어, 아, 이제 색상 지원 사격. 어, 지원 사격 여기서 하냐? 아니, 너 말고 나가. 베드까지 나와야지 잘 일어나. 얘들아, 내가 왔어. 저가 이 게임 잘 맞추지를 못해. 오케이. 재장전 해주고요. 이 모바일입니다, 저 참고로. 그냥, 그냥 아무 때나 써줘 버리고. 다시 재장전 합니다. 오케이, 뚝배기. 안녕히 가세요. 왜 이래, 진짜. 이게, 어디, 게틀링 발사 온. 게틀링 발사한다. 게틀링을 발사한다. 게틀링 발사. 따발총. 안녕히 가세요. 어, 올 거야? 응, 뭐라? 우리 반 친구한테 떨어지세요. 이번엔 방망이로 싸워보겠습니다. 쓱싹 쓱싹 클릭하며 싸우죠. 뭐? 잘 안 보니까 낮으로 할게요. 약간 조금 분위기 있게 저녁으로 가겠습니다. 약간 좀 봐봐. 얘들 체력이 조금 조금씩 달, 달걸요? 야, 잠깐만, 시가 변경해가지고 좀비들 다 죽이게 낮, 낮으로 해버리기. 어? 왜 안 죽음? 엥? 어이가 없네. 스? 아, 탄장 없어, 탄장 없어. 탄장이 중. 탄장이 중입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한명 헤드샷. 빨간색 이렇게 나오면 헤드샷 될 거예요. 어우씨. 어머. 어? 방망이, 방망이 넌. 총 버그입니다, 이거. 오케이. 어? 영혼한테, 영혼한테 반말은 그냥 일단 아무 데나 써버리기. 뭐, 쓸데없으면 그냥 막 써도 됩니다. Headsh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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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네. 헤드샷. 해버립니다. 헤드샷. 가자, 가자, 가자. 헬리콥터 부셔. 아, 저거 타해. 이르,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.
여기 있어요. 아니, 나가. 우리 태워주세요. 오, 오, 진짜 태워지네. 이게 진짜 태워지네. What? 와, 이거 영상각 뽑았다. 핵꿀. 와, 안 한끼. 야, 누구 하면. 야, 우리 빨리 내려와라. 헤드샷. 그. 어? 뭐야? 어, 또 뭐노? 와, 이거 영상각 뽑았네. 아씨, 빨라. 야, 운전 똑바로 해라. 왜 이리 빨라. 야! 어, 어. 헤헤, 유. 어? 어. 떨어지면 바로 죽을 수도 있어. 오케이, 내려주시고. 야, 운전 똑바로 왜 이 녀석아! 뚝배기. 어딨냐? 저 뭐야? 얘들아. 아, 헬기 출발. 어쨌든 유튜브가 꿀맛. 근데 뭐, 그래봤노? 뭐, 다대시? 편의점 들어가자, 더러. 근데 편의점, 아이씨. 아니, 여기 모여있는 게 어딨냐? 아이씨. 문 열기. 문 열기. 나가, 나가. 아, 탐사, 탐사. 이 편의점에 왜 이리 좀비 많아? 으, 안녕히 가세요. 뚝배기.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문 닫아, 문 닫아. 어, 먹을 거 식량이 없네.
장난. 자, 그 남은 시간 동안 뭐하냐? 어? 버그 생겼네. 에헤이. 헬리콥터, 헬리콥터. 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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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야, 빨리 해라. 비켜라, 이 녀석아. 니들이 왔어? 빨리 내려라. 음. 그래서 점프하면 유트카 또 똑같이 얻을 수가 있, 아이씨. 에이. 어떻게 근데? 근데! 현질할래? 애들 좀 맞추죠. 욕을 썼는데요. 아니, 모자이크를 할 수가 없네. 어, 어, 어. 야, 서바이벌 해! 쓱싹. 코스플레이. 어, 그래봤자 막아봤어. 점프해서 디톡스. 아이씨, 일로 와. 야, 너 맞기만 할 거야, 이 녀석아. 눈싸움해? 눈싸움 하자. 그래, 한 판. 아, 뭐해, 이 녀석아. 욕을 씁네. 어? 쟤 뚫지 모르니. 어, 너도 둘 다 피나가는데요. 이때, 이때를 노렸어. 에헤이, 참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, 뿅.